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제가 이번에도 도박을 하러 왔습니다. 네, 팔천만 골드를 할 건데요, 일억을 버는 방법 제목이 보이시죠? 이거는요, 팔천만 골드를 하면 일억을 벌 수 있지 않을까. 제가 늘 할 때는 오천만 아니면 일억 이렇게 오천만 단위로 했었는데요, 팔천만 도박을 했을 때는 적자를 많이 안 보고 이득을 조금만 봐도 구천, 그러면 제가 광부를 조금만 하면 일억이 되기 때문에 일억을 버는 방법은 이렇게 되지 않나 싶네요. 게다가 해방일수도 이번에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도박을 조금 더 할 수가 있겠죠. 과연 저는 일억이 가능할까요? 가능할 겁니다. <laughs> 자, 어떤 도박을 할 거냐면요, 제가 엠블렘 상자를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그런데 얘는 천오백오십인데 힘지능이 진짜 두 개는 떠야 돼요. 한 개 뜨면 본전 할까 말까고 두 개 정도는 떠야 됩니다. 그렇다고 지나간 이걸 하자니 얘는 더 비싸져가지고 지금 삼천일, 이백이면 할 텐데요. 고민이 많이 됩니다. 그죠? 왜냐면은 영광의 축복, 용맹의 축복, 금단의 저주, 기혼일체, 청열투기까지 비싼데? 싸졌을 줄 알았거든요? 비싼데? 이러면 저거 할만하지 않나요? <laughs> 자, 일단은 제가 돈 계산을 하기 쉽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타래를 두 개 삽니다. 그리고 재봉틀도 하나 삽니다. 근데 좀 가격이 올랐네요. 영롱한 열쇠도 하나 사주는데 왜 이렇게 비싸졌대? 다들 왜 시세들이 다 비싸졌죠? 오늘 영상 찍는 시각 팔월 오일 월요일인데요. 왜 이렇게 비싸졌지? 도박 물품들이 싹 다 비싸졌는데요. 이거 심각한데? 뭐 일단은 제가 이렇게 마지막에 하나씩 하나씩 할 도박 물품들이 천만 골드나 해요. 그죠? 이렇게 밑에 퀵슬롯에 있는 이 세 개 사는 데만 천만 골드가 됐습니다. 그럼 제가 만약에 이 플래티넘 엠블렘 상자까지 사게 된다면 삼천오백치를 이제 엠블렘과 카드 도박이 되겠죠. 엄청 적긴 한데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지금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이걸 할까요? 아니면은 다프네랑 아벨로한테 도박을 더 많이 할까요? 그래도 큰 거 한 방 있으면 좋긴 해요. 참프렘 상자가 좋아요. 플래티넘 상자 하나고 카드 도박하자고요? 네, 좋습니다. 그냥 이거 하나 사죠. 한 방, 인생은 한 방이지. 일억을 버는 방법 뭐 있습니까? 이거 한 방에 가는 거죠, 그죠? <laughs> 자, 그리고 랜덤 아바타도 하나 봐야겠죠. 짜잔. 오, 뭐 나쁘지 않네요. 여름이라서 덥긴 더운데 역해 입장에서 여기 부분만 타면 조금 별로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천으로 덮어주는 센스까지 나쁘지 않네요. 자, 그러면은 찬란한 엠블렘을 박아서 다프네한테와 아벨로한테 도박을 지금부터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박 준비가 마무리됐습니다. 카드 도박이 더 재밌어서 카드를 조금 더 샀어요. 다프네 선물하기 먼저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색깔 큐브가 줘야 호감도가 많이 오르겠죠. 지금은 청록색인데요. 아니, 짙은 녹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좀 더 줘보죠. 끝이야? 아, 바뀌었네요, 색깔. 진짜 완벽한 청록색으로. 좋아, 한꺼번에 가보도록 하자. 자, 일억을 버는 방법 첫 번째, 다프네한테 삥 뜯는다. 쓰리, 투, 원. 원호사격? 어, 우와!
<laughs> 제목을 바꾸는 데는 늘 의미가 있는 거죠. 그죠? 아, 런지 에볼루션은 또 뭐야? 오, 자플티. 오, 괜찮은데요? 힘 하나 뜬 게 좀 대박이긴 한데 괜찮은데. 그러면 이런 것들도 한번 봐보는데 싹 다 자플티. 네. 자, 그럼 엠블렘 합성 다섯 개가 될라나 모르겠네요. 네, 딱 이렇게 다섯 개가 됐습니다. 쓰리, 투, 원 하면 매우 낮음 뜨려면 여기 있더라. 갑니다. 그래, 차라리 찬란한이 낫네요. 그러면 바로 찬란한 합성 힘지능 바래봅니다. 갑니다. 한번 라이징 랜서 자플티, 두 번 적중률, 세 번 힘 엠피맥스 에이치피군요. 네 번 이속 괜찮지 괜찮지. 마지막 찬란한이네요. 쓰리, 투, 원 마방. 후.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죠. 플래티넘도 합성을 해봐야겠죠. 강스펀치 자플티. 잘 모르는 거 검색해봐야 돼요. 갑니다. 승천. 왠지 저 색깔은 설레요. 하지만 자플티. 이 색깔은 그래도 설렜는데. 에이. 갑니다. 쓰리, 투, 원. 급소지정 자플티. 왜? 이거는 좋은 거 아니었나요? 아닌가? 너무 옛날 기억인가? 자, 이제 진짜 진짜 다프네한테는 마지막 합성이네요. 쓰리, 투, 아, 원. 삼재검 자플티. 이건 알고 있어요. 정산해보면은 그냥 힘든 거 말고는 망이네요. <laughs> 자, 두 번째 일억 버는 방법, 아니, 아니, 아니요. 자, 세 번째 방법으로는 아벨라한테 삥 뜯는 게 있습니다. 아까 두 번째 방법은, 네, 착각이에요. 잘못 보신 거예요. <clears throat> 바로 갑니다. 그러면 아, 아벨로한테도 선물은 줘야겠죠. 다프네랑 아벨로는 지금 색깔은 똑같아졌네요. 하지만 아벨로가 더 먼저 저 색깔이 됐다는 거. 색깔을 바뀌어봐. 한 번 더? 음, 끝났어. 여기부터는 잘 안 오르네요. 자, 그러면 아벨로 가보도록 하죠. 이 차 도박. 쓰리, 투, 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와, 열 번. 어? 웬만하면 침묵을 하려 했는데 안 되겠네요. 뒤로 가보도록 합시다. 열하나, 열둘, 열셋. 와, 드디어, 드디어 하나 떴습니다. 열셋에 이게 뜬다고? 아, 이거 기뻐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뜨긴 떴는데, 하, 느낌이 쎄합니다. 뒤로 계속 가보도록 하죠. 그러면 다시 한 번, 에헤이, 두 번, 아니 이런 거 말고 세 번 앞으로 갑시다. 다시. 어, 다행입니다. 타고로는 요즘에 좀 비싼 카드에 속해요. 다시 가자. 대박 당첨. 니값 해야지. 한 번, 두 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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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는 지금 이런 걸 바라려고 한 게 아니야. 한 장이 있으니까 뒤에 받쳐줄 게 있지. 뒷돈 갑시다. 한 번, 두 번. 뒷돈 좋아하잖아. 에이, 뒷돈 좋아하잖아. 제발 좀 받아봐라. 요즘에 뒷돈 안 먹히나? 아, 좀 누가 신고했어요? 내가 뒷돈 찌르는 거 아벨로한테 누가 신고했습니까? 얘가 왜 이래 살이지? 요즘에? 하, 이러면 안 되는데. 오, 악건배하라. 싸네요. 자, 이제 몇 번 안 남았습니다. 제발! 마지막 도박을 해보도록 하죠. 쓰리, 투, 원! 제발! <laughs> 자, 그래도 혹시나 몰라 제가 정산을 해봤습니다. 쓰리, 투, 원. 안해, 안해, 안해. 삼천오백만 채 한 거거든요? 근데 이천이백이 남았으면 천삼백 어디 갔습니까? 내 돈 천삼백. 그거 여기로 갚으면 되지. 여기로 하면 되지. 자, 그러면 일단 열쇠부터 까보도록 할게요. 역시 세 개, 네 개. <laughs> 아홉 개 됐습니다. 오늘은 세 번 할 수 있겠네요. 미리 자물쇠도 사놓을까요? 마일리지가 백이 넘게 있으니까 두 개는 살 수 있네요. 그러면 하나는 그냥 자물쇠, 두 개는 다이아몬드. 자, 그러면 대박 나면은 제일 좋은 게 재봉틀이니까 옆에 있는 찬란한 플래티넘 상자부터 가보도록 하죠. 자, 다섯 번째 방법, 일억 버는 방법이죠. 풀티 상자가 대박이 터진다. 네 개 뜨는 거 중에 두 개가 아까 봤던 그런 엠블렘들이 뜨면 됩니다. 갑니다. 후, 세 번째 종류 플래티넘 상자 까기. 쓰리, 투, 원. 오로렌스, 마나익스, 세라픽 페더. 어? 세라픽 페더 그나마 좀 낫네요. <laughs> 이거 좀 의외네. 윈드니스. 그래도 적자. 후. 어우, 정신차려, 정신차려. 일단 더 해볼게요. 자, 정산을 해봤습니다. 짜잔. 마창사 이것들 진짜 버프 진짜. <laughs> 법사들도 그렇고 진짜. 와, 이 무슨, 이 무슨 오천도 안 됩니까? 예? 이 풀티로 합성을 하면 됩니까? 싼 풀티로? 일단 그건 나중에 하고 재봉틀 가보도록 하죠. 여기서 쓸 수도 있잖아요. 바로 갑니다. 네 번째. 후. 풀티 상자가 진짜 아, 안 도와주네요. 제목이 살짝 살짝씩 바뀌는 거는 왜 내가 바꾸는 거 아닌 것 같은데, 그죠? 기분 탓인가요? 계속 바뀌는 것 같은데? 자, 일억 번은 일곱 번째 방법. 재봉틀에서 대박이 터지면 됩니다. 갑니다. 바로 쓰리, 투, 원. 에라이. 자, 이때쯤이면은 일억을 제가 버는 게 아니라 일억을 자꾸 네오플한테 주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기분 탓이겠죠? 기분 탓이어야만 합니다. 아, 너. 자, 대망의 아홉 번째 방법. 봉자에서 대박이 터진다. 여기서 뭐 뜨면 되는 거죠. 어떻게 해서든 복구만 해도 만족. 쓰리, 투, 원. 아, 기모아서 설렜잖아, 이씨. <laughs> 자, 그럼 나머지 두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강화권 상자, 강화권 상자가 남았어. 쓰리, 투, 원, 빛났! 일단은 강화권 상자. 그래도 여기서 뭐라도 뜰 수도 있겠죠. 하, 기대 안하고 깐 내 잘못이 큰가? 십 퍼센트. <laughs> 아직까지 끝난 건 아닙니다, 여러분. 자, 마지막으로 플래티넘 합성 가보도록 하죠. 오로렌스도 안 팔릴 것 같고 마나익스 트레트, 윈드니스도 안 팔릴 것 같으니까 싹 다 합성합시다, 그냥. 자, 합성해서 대박 터지면 되는 거니까. 갑니다. 쓰리, 투, 이, 아, 일.
주실래요?
저놈 잡아라? 소환사 키우시는 분. 어, 자플티. 다시 갑니다. 삼, 이, 일. Ancient Deer. 이거 하, 말도 안 나온다 진짜. 마지막입니다. 진짜 진짜 마지막. 삼, 이, 일. 이번 영상, 어, 빛의 복수? 어, 어는 누가 사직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직, 아직이야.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제가 재봉틀에서 하나, 이게 있죠. 근데 잡찰라나는 파란색이네요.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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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